안녕하십니까. 지금 나이가 만 오십팔 세, 그리고 이제 퇴직한 지 십삼 개월 차입니다. 그 이천이십 년 이월에 퇴직을 했고요. 그 지금 사는 곳이 서울 성동구에 살고 있습니다. 그 아내하고 그다음에 아들 둘, 사 인 가족이 한 군데 거주하고 있고요. 아내와 아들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그 작은 아이는 그 취업준비생입니다. 그리고 저는 실업자입니다. 그 저는 실업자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취업준비생이라고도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퇴라는 말이 좀 거부감이 생기는데, 숨을 은자, 물러날 퇴자 해가지고 좀 느낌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퇴직은 했지만 그 사회생활을 더 이상 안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일시적인 퇴직자, 실업자라고 정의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대학에서 컴퓨터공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십일 년도에 그 신도리코 기술연구소에 입사를 했습니다. 기술연구소에서 약 십팔 년 정도 그 전장품 제조부 쪽 관련돼서 소프트웨어 설계 쪽을 주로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프린터 드라이버 같은 것을 좀 개발을 주로 해왔습니다. 그 신도리코 하면은 복합기나 프린터로 유명한 회사인데, 제가 이제 인쇄하는 부분에 있어서 드라이버를 설계하는 것을 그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이후에 약 팔 년 동안은 그 마케팅실로 자리를 옮겨서 신규 사업팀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신상품 그 도입과 관련된 일을 좀 맡아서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경영정보실, 사람들이 뭐 전산실이라고도 주로 얘기를 하는데, 그쪽에서 한 삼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 일월에 그 명예퇴직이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퇴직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는데, 첫 번째 그 퇴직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머릿속에 먼저 떠오르는 게 뭘 먹고 살아야 되지? 앞으로 살 날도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게 좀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좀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정신을 차려서 어차피 그 새로운 일은 또 새로 해야 되니까 조금 당겨졌어도 빨리 그 결정해보자 라고 해갖고 다른 일을 좀 빨리 찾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배려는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구조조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회사 차원에서는 전격적으로 실시가 됩니다. 그 남아있는 분들도 그 빨리 안정이 돼야 되고 나가는 사람들도 좀, 예, 명확하게 정리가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명예퇴직을 할 거냐 말 거냐 요거만 생각하는 데에서도 사실 좀 시간이 필요한데 그거 결정하는 데만도 좀 빠듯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별도로 생각할 겨를이 별로 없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날짜를 정확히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한 삼 주 이내? 요 정도. 그러니까 이제 명예퇴직을 실시한다고 정식적으로 공문이 돌았을 때 그 이후에 한 삼 주 내에 다 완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 공고로부터 퇴직해서 나오는 날까지 삼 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이미 퇴직하겠다고 결정을 했다면은 뭐 그때부터는 거의 뭐 안 나온다고 봐야 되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삼십육 개월 정도가 그 정년 퇴직까지 남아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명예퇴직을 했을, 한다고 했을 때 회사에서 그 조건으로 제시된 게 이 년치 연봉 약 그 정도였기 때문에 뭐 조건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다할 이유가 없이 그냥 명예퇴직 쪽으로 좀 가닥을 잡았습니다. 퇴직 제가 철이 없어서 그런지 아직 그렇게 어렵다고 힘들다 이런 걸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직 좀 여러 가지 상황에 좀 덜 부딪혀서 그런지 그 지금은 매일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그 회사 다닐 때는 사실 요즘 뭐 주말 이틀 쉬지만 한 일요일 아홉 시 정도 되면은 슬슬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아, 내일부터 또 가서 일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고, 또 회사를 출근할 때는 그 일이 어렵든 안 어렵든, 그 다음에 몸에 그렇게 오랫동안 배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루하루가 좀 긴장의 연속입니다. 근데 지금 퇴직하고 나니까 그런 현상들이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좋습니다. 어, 처음에는 그 아내가 좀 반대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랬는데 뭐 이렇게 곰곰이 생각 하나하나 정리를 해 보다 보니까 뭐 굳이 반대할 것도 아니라는 것이었죠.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정년 퇴직까지 그 한 삼 년 남았는데 어차피 삼 년 후에 퇴직을 하게 되는 거, 그 한 삼 년 정도 더 일찍 나와도 뭐 크게 달라질 건 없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요. 또 다른 거는 제가 그 특별히 그 부채 같은 게 남아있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제활동을 왕성히 해서 좀 뭔가 빚을 많이 갚아야지, 이런 쪽에서보다는 조금 좀 여유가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아이가 좀 둘이 있는데, 이제 큰 애나 작은 애나 그 전부 대학을 졸업 마친 상태였습니다. 이제 학교, 회사에서 학자금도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그 혜택까지를 좀 잘 받던 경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자, 오늘 그 특별한 제안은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오십 대 살다 보면 사람 참 속에 답답한 일들이 많아요.
네. 그쵸. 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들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네.
살다 보면 일단 오십 대쯤 되다 보면 직장에서 직장 상사하고의 갈등 문제, 남편하고의 갈등 문제, 시부모님하고의 갈등 문제, 자녀들과의 갈등 문제, 친구 사이의 갈등, 속 터지는 일들 너무 많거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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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우리는 사실 그 얘기 못하고 살았거든요.
그쵸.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가 또 공감을 받을 수 있고 누군가가 위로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실 분들, 여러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작은 이야기를 듣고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마구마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특별하다면 괜찮은가요?
어, 정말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살면서 누구나 다 그 답답한 거 있잖아요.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직장에서의 일들, 친구와의 일들, 남편과의 일들, 자식과의 일들, 시부모님과의 일들, 이렇게 속 답답한 일들, 그런 거 경험했었던 거, 그때 나 어떻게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 사실 그런 위치 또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이 듣고 되게 공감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한 이야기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네.
음.
그다음에 오십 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창업, 자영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창업. 음, 그렇죠. 음.
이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어, 많이 있죠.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한 두 군데 다녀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막 오십 대 창업하면서 어떤 계기로 하게 됐는지, 하는데 뭐가 힘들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런 거는 주의하면 좋겠더라.
네.
하다 보니까 또 알바생이 너무 힘들어.
네.
또는 이게 또 임대료 문제, 뭐 이런 것도 힘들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또 이거 아내가 안 도와줘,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자영업 하면서 힘들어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아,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오십 대 분들의 자영업을 시작하면서 즐거웠던 일, 잘 되는 일, 힘들었던 이야기 나눠주시면 새롭게 또 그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게 또 우리가 은퇴학교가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영업자 여러분들 시작하면서 어려운 일들, 잘 됐던 일들, 그럴 때 어떻게 해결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새로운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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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정리해드리면은 오십 대, 어, 평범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오십 대 은퇴하고 나서 자영업을 해보니 이렇더라, 이런 말씀 나눠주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음, 오십 대. 그럼요. 네. 그렇죠. 음, 음, 이렇더라. 음, 그렇죠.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은퇴 인터뷰를 해주실 거고, 은퇴에 대한 다양한 상담, 이런 전략도 이제 같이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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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물론이죠. 네네. 네.
신청을 하실 분들은 아래 이제 링크 누르시면 양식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링크. 음, 네.
그걸 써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네네.
네, 저희 은퇴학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이 조-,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